인생은 혼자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 곁에 누구를 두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길이 열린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기쁨을 얻고 때로는 상처도 받는다. 그렇기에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을 분별하는 지혜는 인생 후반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힘이 된다. 오늘은 현명한 사람이 곁에 두는 7가지 유형의 사람을 이야기해 보려 한다. 첫째, 안 보일 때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다. 눈앞에 있을 때는 누구나 잘해줄 수 있다. 하지만 자리에 없을 때조차 나를 두둔하고 나를 헐뜯지 않는 사람이 진짜 편이다. 그런 사람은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와 같다. 니체는 말했다. 진정한 친구는 내가 없는 곳에서도 너를 지켜주는 자다. 이런 사람과 함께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에 홀로 서 있지 않음을 느낀다. 둘째, 항상 나의 건강을 챙겨주는 사람이다. 먹는 것을 챙겨주거나 무리하지 말라고 말해주는 작은 배려 속에서 진심이 드러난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그 가치를 알게 되지만 나보다 먼저 내 건강을 걱정해주는 사람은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증거다. 니체는 말했다. 너를 걱정해주는 자는 내 삶을 사랑하는 자다. 곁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자체가 행운이다. 셋째, 나의 단점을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해주는 사람이다. 누구나 단점은 있다. 하지만 그것을 지적하는 방식에 따라 관계는 무너질 수도 더 단단해질 수도 있다. 현명한 사람은 내 부족함을 조롱이 아니라 조언으로, 상처가 아니라 성장으로 바꿔준다. 니체는 말했다. 너를 불편하게 하지만 성장하게 하는 자가 진짜 벗이다. 이런 사람을 곁에 둘 때 나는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다. 넷째, 내 이야기를 중간에 멈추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다. 대화 속에서 경청은 가장 큰 존중이다. 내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그 태도 안에서 나는 내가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낀다. 니체는 말했다. 듣는 법을 아는 자만이 말할 자격이 있다. 곁에 있는 사람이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줄 때 관계는 깊어지고 마음은 열리게 된다. 다섯째, 칭찬에 후한 사람이다. 진심 어린 칭찬은 사람의 마음을 다시 일어서게 만든다. 사소한 성취에도 잘했어라고 말해주는 한마디가 내 안에 불씨를 키운다. 인색한 칭찬은 관계를 메마르게 하지만 후한 칭찬은 서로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든다. 니체는 말했다. 인간은 칭찬으로 살아간다. 곁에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삶은 따뜻해진다. 여섯째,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큰 일에만 감탄하는 사람은 쉽게 불만을 품지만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사람은 어디서든 행복을 찾는다. 작은 친절에도 고마워하고 사소한 기쁨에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함께 있을 때 내 삶을 더 소중하게 만들어준다. 니체는 말했다. 감사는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가장 단순한 비밀이다. 곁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건 불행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이다. 일곱째, 항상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이다. 곁에 있으면 긴장이 풀리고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 앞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 서 있을 수 있다. 이런 관계는 마치 안식처와 같다. 니체는 말했다. 내가 있는 그대로일 때 받아주는 자가 곧 내 집이다. 곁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자체로 삶은 한결 가벼워진다. 말투, 행동, 작은 태도 속에서 드러나는 진심은 결국 나의 인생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화려하지 않지만 반드시 필요한 존재다. 그들은 내 삶을 지켜주는 울타리이자 나를 성장시키는 거울이며 끝까지 함께 걸어주는 동반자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인간은 혼자일 때 강하지만 함께일 때 더 위대하다. 곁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그것이 곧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갈지를 말해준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단순히 나를 즐겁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지켜주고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은 마치 나를 대신해 싸워주는 그림자와 같다. 그들이 있기에 나는 더 용기를 내고 더 당당하게 설 수 있다. 니체는 말했다. 내 곁에 누가 있느냐가 내가 누구인지를 말해준다. 그 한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인생의 무게가 달라진다. 건강을 챙겨주는 사람은 단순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다. 그들은 나보다 먼저 내 삶을 진지하게 바라보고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행동으로 드러낸다. 음식 하나, 생활 습관 하나까지 챙겨주는 그 마음은 나를 향한 깊은 애정의 증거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더 단단해지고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된다. 단점을 지적해주는 사람은 더더욱 귀하다. 사람들은 대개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싶어 한다. 하지만 내 약점을 솔직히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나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의 말은 때로 아프지만 그 아픔은 약이 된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을 때 나는 비로소 성숙해진다. 니체는 말했다. 상처는 성장의 출발점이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나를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나를 일으켜 세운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은 단순히 귀를 빌려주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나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것이다. 내 말이 길어도 정리가 되지 않아도 끝까지 들어주는 태도 속에서 나는 자신감을 얻는다. 그 순간 나는 나 자신을 다시 믿게 되고 관계의 신뢰는 더 깊어진다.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나의 작은 노력도 발견해준다. 그의 한마디는 내 하루를 바꾸고 나의 미래를 바꿀 힘을 준다. 칭찬은 공짜지만 그 영향은 결코 작지 않다. 니체는 말했다. 인간은 인정받을 때 더 큰 존재가 된다. 곁에 칭찬을 주는 사람이 있을 때 나는 더 나은 내가 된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내 삶을 가볍게 만든다. 불평보다 감사가 많은 사람 곁에서는 세상도 밝아 보인다. 그들은 나의 작은 행동에도 기뻐하고 나의 작은 존재에도 고마움을 표현한다. 이런 관계 속에서 나는 더 나답게 살아갈 수 있다. 감사는 곧 행복의 또 다른 이름이다. 마지막으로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은 삶의 쉼표 같은 존재다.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나는 눈치를 보지 않고 꾸밀 필요도 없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다. 니체는 말했다. 내가 진짜 자유로워지는 순간은 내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때다. 편안함을 주는 사람은 내 삶을 치유하는 힘을 가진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많지 않다. 그러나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인생은 충분히 달라진다. 결국 내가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결정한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내 삶을 빛나게 하는 동시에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둘 때 생기는 어둠과도 대비된다. 안 보일 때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 내 앞에서는 웃다가도 뒤에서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다. 겉으로만 나를 지지하는 이들과 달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믿어주는 사람은 진짜 동반자다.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드러난다. 니체는 말했다. 진실은 사람의 그림자 속에서 드러난다. 어둠 속에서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야말로 내가 끝까지 함께해야 할 사람이다. 건강을 챙겨주는 사람과 무심하게 방치하는 사람의 차이도 크다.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 곁에서는 스스로를 돌보려는 의지가 생기지만 무관심한 사람 곁에서는 나조차 내 몸을 소홀히 하게 된다. 삶은 결국 몸을 통해 이어지기에 건강을 챙겨주는 사람은 단순히 친절한 이가 아니라 내 삶을 지켜주는 수호자다. 니체는 말했다. 몸은 영혼의 집이다. 몸을 돌보지 않는 자는 영혼을 버리는 자다. 내 몸을 먼저 생각해주는 사람을 곁에 둔다는 건 내 영혼을 함께 지켜주는 일과 같다. 내 단점을 자연스럽게 말해주는 사람은 내 성장을 이끌지만 단점을 비난하는 사람은 내 자신감을 무너뜨린다. 성장은 따끔한 진실에서 시작되지만 파괴는 조롱에서 시작된다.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은 나를 무너뜨리는 말이 아니라 나를 일으켜 세우는 말을 건네는 이다. 니체는 말했다. 상처 주는 진실은 거짓 위로보다 낫다. 그러나 그 진실이 사랑으로 감싸져 있을 때 비로소 나는 성장할 수 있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과 말을 끊는 사람 사이에는 신뢰의 깊이가 다르다. 말을 끊는 사람은 결국 나를 존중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은 나의 감정을 온전히 인정해준다. 그 순간 나는 더 깊은 관계를 느끼고 마음을 열 수 있다. 니체는 말했다. 듣는 법을 배우지 못한 자는 말할 자격이 없다. 진짜 곁에 둘 사람은 나의 말을 귀찮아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다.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내 노력을 발견해주지만 인색한 사람은 내 열정을 꺾어버린다. 작은 성취에도 잘했어라고 말해주는 이는 나를 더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반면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 곁에서는 나는 점점 의욕을 잃는다. 니체는 말했다. 인간은 인정받을 때 비로소 자신을 초월한다. 곁에 둘 사람은 내 가능성을 꺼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늘 불평하는 사람은 삶의 색깔을 전혀 다르게 만든다. 감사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사소한 순간도 기쁨이 되고 불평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좋은 일마저 불만이 된다. 삶의 무게는 곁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니체는 말했다. 불평은 삶을 갉아먹지만 감사는 삶을 키운다. 곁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을 둔다는 건 곧 내 삶의 빛을 선택하는 일이다. 마지막으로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은 내 삶을 치유하지만 늘 긴장하게 만드는 사람은 내 삶을 고통스럽게 한다. 편안함을 주는 사람 곁에서 나는 더 자유롭고 창의적이 된다. 그러나 불안과 긴장만 주는 사람 곁에서는 내 마음이 점점 닫혀간다. 니체는 말했다. 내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순간은 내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때다. 곁에 둘 사람은 나를 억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품어주는 사람이다.